아니 근데 어제 사장님이랑 얘기하는데 갑자기 아우트라스트도 좀 해보는 거 좋을 것 같은데 이러는 거야. 아니 무조건 하고 싶지 않아. 진짜 하고 싶지 않아. 누가 하는데 그런 게임을.
사쵸 감사다.
감다디예요. 사장님이 유니한테 뭐 자동차 사준다 하면 뭐 생각해 볼 건데 그런 거 왜 하? 아니 유니 오래 살고 싶어요. 뭔가 수면이 없어진다. 맞지?
사초는 이미 유니를 위해 차를.
수면이 없어진단 말이야! 아 근데
공포게임 해도 안 죽어 유니유니야.
아 그니까 안 죽어도 안 그래도 수면이 없어진다니까?
평소에 운동 안 하니까 공포게임으로 심박수 올려야겠지?
응. <laughs> 아니 그럼 너도 해? 너도 운동 말고 공포게임나 할래?
사초.
아 진짜. 근데 유니 뭔가 70살? 80살? 됐으면은 뭔가 슬슬 죽고 싶다 생각하지 않을까. 왜냐면은 그 뭐지? 나이 많아지면은 기억도 못하고 성가심?
유니유니 수명 좀 줄어도 티.
성가심을 들을 수도 있잖아요. 치매병? 치매병도 되면은 너무 힘들잖아요. 힘들게 살아있는 건 전 그럴 거면은 편하게 뭐 위에 하늘에 가고 싶네요 라고는 생각을 옛날부터 해봤어요.
안녕하시.
<laughs> 아 근데 그때 되면은 아직 괜찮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.
5 곱하기 8은 5별표 8는 오하.
그때 돼야 알겠지 뭐. 있어요?